지금 슈가로프 마운텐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웨스트 버지니아를 향해서 제가 찍고 있습니다. 너무나 좋은 경치지요. 오늘은 저희 조국 대한민국에서는 추석이겠죠. 모든 가족이 모여서 재미있게 놀고 있을 판에 우리는 이렇게 산 위에 올라와서 산을 타고 있습니다. 모든 분들 즐거운 풍요로운 추석이 되시고 언제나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진 이 나라에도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같이 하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며 오늘도 이렇게 항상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조정숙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